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떡 먹방을 준비했습니다. 요즘 떡이 갑자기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잔뜩 준비해봤어요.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과일 찹쌀떡, 종편, 백설기, 꿀떡, 팥, 앙금떡, 가래떡, 약과입니다. 여기에 찍어 먹을 꿀 당연히 준비했고요. 따뜻한 커피도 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제일 먼저 가래떡부터. 아직 따끈따끈해요.
이번에는 이거.
여러분, 이제 배도 적당히 부르지만 사실 턱이 너무 아파서 요만큼은 남길게요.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